새로운 캐릭터 만들으래. 저 좀 무섭게 생겼는데? 캐릭터 이름 최대 일곱 글자. 찰칵. 못돼 처먹었다 얼굴이.
Let's get it nice like this, I'm a night like this.
빡빡.
이제 제가 세션을 만들고 나서 초대를 드릴 거예요.
네, 네네. 홈키를 눌러서 수락.
제가 데리러 갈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오, 픽업도 온대. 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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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쩐다.
헬기 타고 오셨어.
헬기로 픽업 왔어.
자, 타세요.
우와,
타세요.
우와, 너무 멋있다.
어,
우와.
아, 가고 싶은 곳이 있으신가요?
네.
아, 아니요, 어디든 보내주세요.
아니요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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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헬기는 이제 제 겁니까?
어, 타셔도 돼요.
이제 이제 빤스런 빨리 빤스런.
<laughs> 아,
운전하다 부셔도 되니까 운전해보세요.
오, flex.
어우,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, 딱 범죄 일으키게 생기셨어요.
그 습격 미션을 이제 본인이 호스트로 해서 하시려면 레벨이 올라야 돼요.
아, 네.
한,
아, 경찰 떴다.
저 잠깐 도망 좀 칠게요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경찰 떴다.
예. 아니면 그냥 헬기 타세요. 제가 도망가 드릴게요. 같이.
어, 아, 우와, 요런 데도 있네. 잠시만요. 우와, 신기하다. 이거.
저도 이거 한 십 년 전에 나왔을
선생님?
네?
때 했거든요.
저, 저요?
선생님 헬기, 헬기 타세요.
네, 잠시만요.
<laughs>
야, 야, 난 죽이려고 나.
이제 미션을 할 거예요.
씨. 어, 야! 어?
어우.
죽고 싶어?
혹시 그 전화기를 아 혹시 전화기를 그 제가 지금 키 어어어.
네? 네. 자, 이제 미션을 시작하러 이제 방을 팔게요.
네.
우와. 어우.
야, 나 맞다. 이거 샀다. 어?
어, 그 빨리 차 빤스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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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자, 이제 거의 다, 다 와요.
<clears throat> 저는 총알이 없어서 그냥 퍼키만 날릴게요.
야, 나 한 대 맞 때렸다. 응.
나이스.
레전드.
네, 차 안에 있으세요. 그거 죽어요.
네. 야, 야!
어, 어, 죄송해요. 어, 어, 죄송해요.
야!
죄송해요.
야, 이, 야, 이 나쁜.
형 이쪽, 이쪽, 형 이쪽, 형 이쪽.
그거 차
잠깐 딴짓했네. 아, 뭐 그냥 죽어.
형 저 픽업해 주세요. 형 저 픽업 형 저 안 돼요. 형 그럼 게임 끝나요.
어디 있는데?
예 뒤에 있어. 바로 뒤에, 바로 뒤에.
어디?
오케이.
아.
네 노란색 선 따라가시면 돼요.
이야! 에이, 야,
오 오오
A랑 D 누르면은 이제
야, 오, 오, 네.
오 멋있어. 오 멋있어.
아.
잠깐만. 잠깐만.
그래서 내구도가 조금 빵빵합니다.
아 잠깐.
<laughs> 네. 왜? 알았어, 내릴게.
오케이.
<laughs> 되게 싫었나 봐.
오케이.
야, 뭐 너나 나나 똑같네. 뭐 똑바로 안 해?
죄송합니다. 형님. <laughs> 네 형님.
<laughs>
오케이.
그 자꾸 그러면은 저 그거 잠급니다. 차.
아, 아니요. 죄송해요. 가만히 있을게요.
아니 먼저 먼저 타셔야지 앞에.
학생들 그걸로 싸우면은 그거 금지시킬 거예요.
아 잠깐만.
싸우면 안 돼요.
<laughs> 야, 그냥 너가 해.
아니 앞에 타시는 거. 오케이. 나이스.
아, 됐다. 아, 씨. 아, 이거 더럽게 어렵네.
아 나이스.
<laughs>
미션 끝.
우와.
어 나이스.
자, 이렇게 끝나면은 이제 보상을 받습니다.
우와, 만 삼천 원이다.
아우 돈 좋아요. 어 차가 여기 있네요. 아 이거네. 아 배트맨.
야, 내 자리야, 비켜. 아, 저, 야, 저 좀 태워줘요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어.
오, 오.
나이스 다지 무빙. 무
어우, 씨.
저 체크포인트 가서 멈춘 다음에 저희가 정리한 다음에 들어오세요.
네. 아니, 네.
들어오라고 할 때.
오케이.
다 왔다. Competition. 야, 차에 다시 타. 포송아, 거기서 깝죽대지 마.
오오.
뭐 이렇게 뒹굴뒹굴해.
와우 무빙.
오.
와, 운전 실력.
드리프트, 어, 개쩔었다, 씨.
와우 미쳤어 운전 실력. 형 한 번 더 보여주세요.
조심.
그거 안 부딪히는 거.
어, 알겠어요.
<laughs>
다, 모두 타세요. 갑니다. 뽀송유치원 출발.
여기, 여기 제, 제가 있는 방향 쪽에 여기서 Q 누르세요.
<laughs> 네.
움직이지 마세요.
아 오케이. 아 오케이, 오케이.
다 가만히 있어.
<laughs>
움직이지 마. 야, 왜 이렇게 움직여? 가만히 있으라고.
어.
거기 머리 내밀고 있지 마. 그럼 총 맞아 죽어.
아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이구 어.
차에, 아, 왜 그래? <laughs> 가만히 있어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아이, 아이, 왜 그래?
안돼. 아 잘못 눌렀어. 잘못 잘못 눌렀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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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
F 말고 Q, Q.
잘못 눌렀어.
어, 됐다, 됐다.
아직 안 끝났나봐. 빨간 거 아직 많아. 야!
어 아직 안 끝났다. 아직 안 끝났다. 끝난 다 끝난 줄 알고.
<laughs> 야, 너 그러다 선생님한테 회초리 맞아. 아니, 거기 말고 여기 있으라고. 아, 말 더럽게 안 되네. <laughs> 그래, 거기 있어, 거기.
<laughs>
총도 집어넣고.
아 오케이. 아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래, 가만히 있어.
왜 총알 없는 거는?
아니야, 하지마. 아무것도 하지마.
<laughs>
<laughs>
Moving.
끝났어요.
Moving.
돌아오세요.
어?
아 오케이. Let's get it.
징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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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
아 참. 멋있게. Nice.
오.
그러면 이건 깬 거예요.
오.
여기, 여기, 여기 앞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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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아, 쏘지 마시고 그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.
<laughs> 아 난 또 난 또.